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엉녀TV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엊그제 신형 G80 깡통을 사도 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어, 삼 일이 지났는데 지금 거의 조회수가 오만 정도 나오고 있고, 정말 많은 좋아요와 그리고 좋아요에 비해서는 더 적은 싫어요, 좋아요가 한 삼백구십, 거의 한 사백 가까이 되고요. 싫어요를 눌러주신 분들이 한 오십 분이 넘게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많은 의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주문하면 몇 달이 걸리냐, 제가 아직 답글을 못 달았는데, 어 뭐 이런 기능들이 처음에만 신기하고 몇 번 안 쓸 것 같다. 그리고 뭐 이런 실물 칼라 알려주셔라. 어 그리고 뭐 드라이브 투는 넣어야겠다. 그리고 뭐 시비 거는 뿅뿅들은 뭐지 불편하면 보지 말든가, 뭐 이런 등등 굉장히 많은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어, 이 의견들을 제가 읽으면서 싫어요를 눌러주신 오십 분이 넘는, 어, 우리 또 사랑하는 구독자 형님들과 시청자 형님들을 위해서, 그럼 정말 엉녀티비는 저는 깡통인데, 저는 G80은 충분히 깡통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이제 그 싫어요를 눌러주신 오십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그러면은 어떤 옵션이 좀 낫겠냐 까지는 제가 추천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어, 다시 제네시스 홈페이지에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오천이백사십칠만 원으로 우리가 시작을 했죠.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이천사백구십칠 씨씨에, 어, 추가 금액이 없고요. 그리고 디젤 이 점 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만 원의 추가 금액이 있습니다. 가솔린 삼 점 오 터보로 갔을 때는 육백육십만 원의 추가 금액이 있는데, 이 사실 육백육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이렇게 우리가 화면으로 봐서 그렇지, 실제로 제가 만약에 이 차를 산다, 그리고 이 차를 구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내 통장에 있는 돈을 지불을 하고 내가 혹은 모자라는 돈은 대출을 받아야 된다, 이랬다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이 육백육십만 원이 너무나도 큰 돈으로 와닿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벌써 차량 가격이 육천만 원 조금 안 되는 이제 오천구백칠만 원이 돼버리죠. 그리고 삼 점 오 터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계속해서 이제 제네시스에 나왔던 그런 삼 점 오 터보린, 터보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점 오 터보 엔진, 엔진에서만큼은 그렇게 양보를 별로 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제가 옵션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전자식 all-wheel 더브, 어, 드라이브 사륜이죠. 이백팔십만 원의 값어치가 어떤 분들은 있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없다고 하십니다. 사륜을 정말로 필요로 하시는 이유가 어떤 이유이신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원도 인제, 양양, 고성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산세가 험하고 눈이 많이 오는 지역, 그리고 실제로 지금 막 춘삼월에도 눈이 내려서 길이 얼고 차들이 막 트위스트를 추고 이러시는 만약에 지역에 살고 계신다. 그분들은 죄가 아니죠. 그분들은 전자식 사륜이 필요하실 겁니다. 물론 전자식 사륜을 넣는다고 해서 이 모든 것들이 해소가 되진 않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그 외에 어, 내륙에 거주를 하시거나 주거 환경이나 혹은, 어, 이제 거주 환경이 정말 이 눈과는 상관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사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륜 기반, 후륜 기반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하고, 그리고 차량들이 나오죠. 후륜의 동력을 집중시켜 기본 추진력을 얻는 후륜 구동 시스템으로 최적의 주행 성능을 낸다고 이륜에 써 있습니다. 돈도 안 받겠다고 하는데, 어, 사륜을 굳이 우리가 이렇게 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에서도 그대로 이륜으로 가겠습니다. G 팔십은 오인승 기본 단일 옵션이니까 이 부분도 넘어가고요. 색상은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정말 질문을 단 한 번도 안 해주셨어요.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뭐 어떤 색깔, 아, 한 분 정도 해주셨구나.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어떤 색을 추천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딱 한 분 계셨는데 댓글에서 가급적이면은 제가 그분에게도 답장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정말 애프터마켓에서 나오는 세차용품을 사셔서 주말마다 일요일마다, 어, 집에서 드러누워 있지 않고 손세차장에 가셔서 정말 정성스럽게 손수 물을 뿌리고 거품 세차를 하시고 애프터마켓에서 파는 세차용품, 왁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은, 어, 블랙 계열로, 그렇지 않고 엉녀티비처럼 정말 차량은, 어, 실내 세차까지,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자동 세차는 좀 오바죠. 어, 그렇게 뭐 이렇게 손 세차를 즐겨 하시지 않는다든가 그러신 분들은 사실 저는 이 화이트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차량에 장기스가 나 있으면은 아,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게, 어, 제 차가 중고차인데 한 십 년 이제 돼가죠.
이십만 킬로미터를 넘게 탄 제 차도, 어, 자동 세차를 하면서 잔기스들이 난 걸 보면은 스트레스 받고 마음이 안 좋은데, 정말 이 좋은 G80을 그렇게 사시면은 안 되겠죠. 화이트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휠에 대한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는, 어, 오히려 인치에 관련해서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에 관해서 조금 말씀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어, 프리뷰 전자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죠. 그리고 지금 십팔 인치의 디자인 자체는 엉녀티비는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어, 이 십팔 인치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다. 물론 이십 인치의 디자인도 정말 예쁩니다. 지브이팔십의 그 이십이 인치 휠과 디자인이 거의 흡사하게 예쁘죠. 정말 이 이십 인치의 휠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얻기 위해서 이백오십만 원을 더 지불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백오십만 원은 웬만한 기업에 한 달 동안 저희가 가서 상사 욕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받는 월급입니다. 그렇게 만약에 생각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이 이백오십만 원이 정말로 큰 돈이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봐도 십팔 인치 기본적으로 그냥 다이아몬드 커팅 휠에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된 십팔 인치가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인치를 올린다는 게 단순히 이 휠의 디자인으로만 보시면 안 되고요. 이 인치를 업했을 때 차량의 운동 성능이라든지, 어, 승차감 이런 것들을 다 다르게 제조사는 잘 그렇게 세팅을 했겠죠. 저는 일단은 기본빵으로 나온 게 가장 많은 세팅값으로 실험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아주 건방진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80 일단은 승차감이 설마 달구지 같겠습니까? G80 승차감 좋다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는 굳이 필요 없지 않을까 해서 이 부분도 넘어가겠습니다. 실내 디자인이죠. 사실 이 저는 기본 타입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내장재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구성이 되고 이쪽 위쪽에, 어, 대시보드 쪽이 우레탄이지 않을까 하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내장 디자인에서 제가 하나 양보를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형님들께. 어, Forest Blue monotone, 뭐 Havana Brown monotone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은 시그니처 디자인 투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백오십만 원의 차이가 저는 너무 커서, 이게 여기서 시그니처 디자인 투를 했을 때 삼백이 추가가 되죠. 근데 시그니처 디자인 원을 하면은 우리에게는 백오십만 원이라는 총알이 더 생기기 때문에 뒤에 가서 어떤 다른 좀 더 내부 옵션, 전자장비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시그니처 원과 투의 어떤 내장질의 차이도 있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가죽 시트에 퀼팅 나파가 들어가는 디자인 시그니처 셀렉션 원 정도까지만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투를 추천드려도 사실 저는 무방한데 원을 해놓고 우리가 이 백오십만 원을 총알을 좀 갖고 있자고요. 그랬을 때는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내장재가 어, 이쪽에 센터 fascia 중간 그리고 기어 노브 박스 주변에 들어갑니다. 시그니처 투로 갔을 때는 뭐 우드 그레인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 지금 어, 엉녀티비를 당장 나가셔서 G 팔십만 치셔도 무수히 많이 나오는 우리 유명한 유튜버 형님들의 시승기가 있습니다. 그 차량들 뭐 모트라인이 됐든 모카가 됐든 뭐 오토기어가 됐든 모터그래프가 됐든 이런 정말 일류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의 채널을 보시면은 거기에 탄 차량들은 거의 풀옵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그니처 디자인 투가 들어가 있죠. 그 차량들을 한번 캡처를 딱 해놓고, 지금 제 화면, 이 화면까지 캡처를 해놓고, 아, G 매트릭스 패턴 알루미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은 어, 제 영상에 지금 이 타이밍에 좋아요를 한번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옵션이죠. 이제 여기서부터가 사실 승부죠. 일단은 Popular 패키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옵션들을 다 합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하이테크, driving assist 패키지 원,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원을 다 합친 이 Popular 패키지를 구입을 하시면은 개별적으로 네 가지를 더 넣었을 때보다 육십만 원 정도 혜택이 있지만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다시 사로 가죠. 심지어 두 번째는 Popular 패키지 플러스 이 열 컴포트 패키지입니다. 제끼고요. Popular 패키지 플러스 뒷좌석 듀얼 모니터 제끼겠습니다. 그리고 Popular 패키지 플러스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 뒷좌석 듀얼 모니터로 되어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도 일단은 넣을 만한 게 없습니다. 이거를 넣어버리면은 이렇게 육천만 원이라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는, 어, 저는 별로 그렇게 옵션을 추천드리지 않고요. Popular 패키지를 넘어서면은 이제 개별적으로 그 앞에 Popular 패키지가 다 묶였던 열세 가지의 옵션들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짧게 그리고 굵게 하나씩 넘어가겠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창문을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차 안에서 담배를 태우시지 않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고, 그리고 요새 뭐 액상 담배를 많이 냄새 안 나는 걸 한다고 하지만 파노라마 썬루프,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썬루프 유리 작살나면은 정말 수리하는데 수백만원 듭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는 과감하게 제끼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말 아쉬운데 정말 좋았습니다. 뭐 내비게이션과 연동했을 때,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연동했을 때 정말 보기 편하고 좋았는데 약간 아른아른거리고 조금 어지러운 면도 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직은 조금 디지털 기술이, 어, 좀 더 눈에 편하게, 그리고 독일 차들처럼 그렇게 정밀하게까지는 아직은 안 돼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앞서서 아껴놨던 백오십만 원을 우리는 여기서 잘 써야 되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넘어가겠습니다. Convenience 패키지죠. 어, 보시면은 운전석에 ergo motion 시트, ghost door closing 있는데, 자, ergo motion 시트, 뭐 이런 열여덟 개의 방향, 쿠션 extension, bolster 전동 조절, 어, 이거 아니어도 전동식으로 시트가 다 조절이 됩니다. 뭐 이렇게 열여덟 가지의 방향으로 얼마나 정말 섬세하게 알파고 같은 시트 포지션을 잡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부분은 그렇게 과연 백이십만 원의 가치를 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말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가장 필요없는 옵션이지 않을까. Ghost door closing, 문 조금만 세게 더 닫아 주십시오. 이거 제가 봤는데 G 구십 타시는 이제 회장님들이 정말 문을 설렁설렁 닫으실 때 꼭 필요한 옵션이지, 우리 형님들께서는 힘이 좋으시기 때문에 저거 필요 없습니다. 하이테크 패키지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인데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일단 발열 굉장히 심하고요. 어, 시승 한번 하실 때 만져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로 뜨겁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 상향, 사, 상시 상향 등 상태를 유지하며 운전자의 시야를 안전하게 확보하는 동시에 마주오는 전방 차량의 영역에 빛을 대부분 차단해 대항차 운전자의 눈부심을 막아줍니다. 어, 조금 언덕길에서 내가 헤드램프를 켜고 가고 있다, 바-, 맞은편에서 차가 온다 그러면은 왼손을 살짝 한 번만 오토에 있던 거를 오프로 놔주시면은 우리 형님들께서는 백육십만 원의 돈을 버시는 겁니다. 하이테크 패키지 과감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앞서서 아꼈던 백오십만 원, 거기에 삼십만 원만 더 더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일, 사실 이것까지만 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 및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그렇게 저는 잘 모르겠고요. 기술적인 완성도에 대해서는. Surround view 모니터는, 어, 굉장히 유용하긴 합니다. 그리고 어떤 좁은 길을 지나갈 때 내 소중한 G 팔십의 왼쪽 휀다, 오른쪽 휀다를 지켜주는 옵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어, 시그니처 디자인 일 옵션으로 백오십만 원의 총알을 장전해놨죠. 거기다가 삼십만 원만 보태셔서 Driving Assist 패키지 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아, 사실 이거는 정말 필요 없어요. 이거는 옵션으로 어쩔 수 없이 선택했는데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어, 좌측에 우측에 있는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고, 이거는 사각지대만 확인하겠다라는 마인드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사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나와서 하실 필요 없는데, 저는 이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거 두 개 때문에 일단은 Driving Assist 패키지 원을 우리가 앞서서 백오십을 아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렸지, 앞서서 디자인 시그니처 투 했으면은 저 이것도 뺐을 겁니다. 이렇게 가고요. Driving Assist 패키지 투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 어, 사실 그 안전과 관련해서 이쪽에 이런 후방 주차할 때 충돌 보조라든지 surround view 모니터 자주 사용하는 옵션을 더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Driving Assist 패키지 원을 추천드렸고, 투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발컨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어떤 때는 때로는 센서가 더 위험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 예민하게 받아들이면은. 그리고 Driving Assist 패키지 투는 후방이지만 요 녀석은 전방이기 때문에 항상 전방을 주시하셔서 운전을 하시면 필요 없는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같은 맥락이고요. 운전 스타일 연동 smart cruise control, 우리의 발과 우리의 손과 우리의 눈을 믿어서 어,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운전을 해주시면 백오십만 원을 우리는 아낄 수 있습니다. 앞좌석 Pre-active seat belt, 충돌이 감지되면 안전벨트를 당긴다고 하는데 뭐 생각하기에 나라, 나, 따라서 해석하기에 따라서 다른 옵션이죠. 너무 세게 당기면은 안 다칠 것도 단질, 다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몸이 휘청거릴 정도의 교통사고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이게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열 컴포트 패키지 원 설명조차 하기 아깝습니다. 백만 원 넣으실 필요 없습니다. 뒷좌석의 수동 도어 커튼, 뒷면에 전동식 커튼, 삼 존 공조, 어, 이열의 엘시디 공조 조절, 이거 앞열에서 에어컨 틀면 뒷열도 나옵니다. 정말 희한하죠. 뒷좌석에 다기능 armrest 필요 없습니다. 보지도 마십시오. 이열 컴포트 패키지 원, 투, 원도 보지 말았는데 거기다 투를 얹었습니다. 보지도 마십시오. 이열 컴포트 패키지 원에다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이열 컴포트 패키지 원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다가 더 어이없는 뒷좌석 듀얼 모니터. 차라리 이 돈으로 태블릿을 사시면 한 일곱 대 정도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요 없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일, 이 플러스 뒷좌석 듀얼 모니터 오백칠십만 원이면은 우리 가족이 두 달 정도 풍요롭게 생활비로 월급으로 쓰는 돈입니다. 필요 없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일이 마음에 안 드신다. 나는 운전의 신이다. 후방을 주차를 할 때 보조 장치 필요 없다. 운전은 섬세하게 후면을 보면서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사이드미러를 보고 하는 게 주차다. 그러신 분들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를 넣으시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일을 빼시는 것까지도 추천을 드리지만, 저는 앞에서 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일을 찍어놨기 때문에 렉시콘을 넘어가겠습니다. 빌트인 캠. 이 비싼 차를 사는데 영맨에게 블랙박스를 요청하도록 하죠. 차량 보호 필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딱 넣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일 옵션 백오십만 원, 그리고 시그니처 이로 안 가고 아낀 백오십만 원에 삼십만 원을 보태서 백팔십만 원으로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일을 넣었습니다. 우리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그리고 더욱더 향상된 내장을 가진 거죠. 오천오백칠십칠만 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싫어요를 눌러주신 오십 분을 위해서 최대한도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옵션 두 가지를 추천드려봤습니다. 어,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나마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고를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